안녕하세요. 생각하는 진돗개입니다. 강선이가 그 물림 사고가 나고 나서 다음 날까지는 조금 많이 움직이지 못하고 아팠는데, 제가 이제 그 동물 약국, 약국 파는, 약 파는 데서 항생제하고 이제 먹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 상처가 뒤에 보이시죠? 조금 있는데 그래도 컨디션이 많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오늘 어제부터 약을 먹기 시작해서 오늘도 방금 이제 약을 하나 먹었는데, 이제 조금 강선이 성격이 이제 보여주면서 놀고 있습니다. 아, 많이 걱정됐었는데 그래도 빨리 이렇게 회복이 되는 모습 보니까 나름 그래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아, 아이고 좋아요. 강선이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이. 아이고 이제 살만해. 아이고 강선아 미, 미안해. 저 아직도 뒤에 상처 보이시죠? 이제 조금 움직이고 하는데 아직은 그래도 뭐 심한 산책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다음 주 정도 돼서 이제 할 생각입니다. 지금 요 앞에 보이시는 요 작은 담도 어제까지는 못 넘어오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좀 옆구리도 많이 부었습니다. 지금 뭐 약간 물린 자국에서 좀 부었던 것도 오늘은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오늘은 여기 담벼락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똥오줌도 싸고 밥도 챙겨 먹고 하고 있습니다.
그 항생제 약을 먹어서 그런지 조금 회복이 눈에 보이게 좋아지는 것 같네요. 주사를 놓으라 해도 병원에 가서 주사를 놔야 되기 때문에 병원까지는 제가 못 갔고, 일단 경과를 보고 안 좋다 싶으면 병원에 갈 생각이었는데 그래도 다음날 좀 지켜보니까 하루하루 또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강선이 모습입니다. 이게 작은 입질도 좀, 응? 지금은 아파서 제가 이제 혼, 혼은 못 내지만은 나중에 조금 이제 버릇은 또 고쳐줘야 됩니다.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 보니까 마음이 놓입니다. 한편으로 강선이한테 진짜 미안했는데 저는 얼른 삼형제 아이들하고 합사가 돼서 같이 산이고 들로 뛰어다녔으면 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뭐 제 욕심에 너무 섣불렀던 것 같습니다. 강선이는 따로 제가 강선이는 따로 제가 산이고 들로 데리고 다니면서 반려생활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유, 트라우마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우리 아들도 같이 이렇게 강선이 보겠다고 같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강선이 문 강이 괴롭힐 거랍니다. 아유, 강선아, 많이 힘들었지, 아팠지. 아이고, 지금도 아야야야 아야야야야. 아빠가 지금은 봐줄게. 그렇지, 그렇게 낼름낼름 해야지. 강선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눈에 생기 총기도 있습니다. 약도 잘 먹습니다. 아, 저런 성격이 나중에 커서 이제, 이제 나타나는 거죠. 자, 강선이 더 좋아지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